있는 수상한 어, 상자, 그리고 홍삼인 것 같고요. 음, 핫팩, 효자손. 여러분, 효자손이 얼마나 효자인 줄 아세요? 진짜 혼자 살다가 막 이렇게 어디 긁으려면, 자, 그리고 손거울, 그리고 어, 사이다, 그리고 발이 쉬는 시간, 그리고 얘는 편지 같아 보이죠? 개인적으로 이게 좀 궁금해 보이는데요. 자, 일단 오른쪽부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가장 보고 싶거든요. 기다려. 자, 뜯어볼게요. 현대배 거현대. 뭐야? 아, 냉장인데? 아, 고기야. 감사합니다. 아니, 아, 아니, 어? 왜 이런 상을 주셨을까? 잘 먹고 열심히 노래하자, 같이 뛰어놀자, 뭐 이런 건가요? 아, 생각이 궁금한데요. 어떤 상인지 공개해주세요.
이 시대의 카우상. 올 한해 그리핀을 만나 플로우 앨범이 나오기 전부터 나온 후 그리고 지금까지 소처럼 일한 온유 씨에게 이 상을 바칩니다.
그럼 안 되지! 잠깐 생각 좀 해봅시다. 조, 조금 혼란스러워서 그래요. 이 시대의 카우상, 당신은 소입니다. 소를 드릴게요. 좀 무섭잖아. 자, 예쁘게 생각할게요. 장명 센스가 대단하네요. 아, 올해 감사합니다. 올해 소처럼 성실하게 일해줘서 고맙다는 뜻으로 받은 상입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올해가 아직 지나지 않았지만 지금 어제, 엊그제 우리 만세도 나왔고 계속해서 또 할 것들이 많잖아요. 더 소가 될 것 같네요. 제가 진짜 감사함을 소처럼 표현해 볼게요. 음, 음. 감사합니다. 아까 찡냥이랑 친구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아, 잠깐만, 이게 그냥 그 홍삼이 아니고 청심환이네요. 떨지 말라고 먹는 거죠? 긴장하지 말라고. 약간 긴장 완화시켜주는. 음, 이거는 혹시 왜일까요? 뭔가 두근거릴 일이 있었을까나? 아, 제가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맨날 긴장해서 그런가? 왜? 왠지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상상 그 이상, 상상 이상으로 멋진 노래와 춤 비주얼로 꾸준하게 깜짝 놀라게 하는 온유 씨는 매일 자기 자신의 얼굴을 계속 보면 계속해서 너무 멋져 놀랄 것 같아서 진정하라고 청심환을 주고 싶습니다.
상상 그 이상 말로만 들어봤지. 제가 이렇게 상상 그 이상을 받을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평생 꿈꾸었던 상인데요. <laughs> 아, 이거 너무 너무 내 스타일이다, 개그. 아, 점점 재밌어지고 있어요. 자, <laughs> 세 번째 핫팩입니다. 음, 이게 무슨 상의 보상일까요? 핫팩, 손난로 형이, 아! 이 형이 주신 거네. 손오공, 손난로, 손,
최고의 관심꾼상. 온유는 저에게 가장 자주 인사하고 아침, 점심, 저녁 인사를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왜?
심지어 저희 엄마보다 더 자주 메시지를 보내며 늘 관심을 보여줍니다. 항상 따뜻한 메시지로 제 마음을 설레게 하는 온유에게 최고의 관심꾼상을 드립니다.
최고의 관심꾼 상이었군요. 아, 네, 난로 형이 주신 게 아니었어요. <laughs> 이게 아마 프롬으로 소통을 했기 때문에 이런 상을 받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음, 그래도 소통할 창구가 있어서 참 좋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 그리고 얼마 전에 라이브도 해봤잖아요. 그거를 조금 여쭤보고 싶어요. 뭔가 두 번째 라이브를 했을 때는 제가 일부러 인스타로 켰어요. 근데 그게 어, 여러분이 시간이 지나면 그 라이브 한 거를 못 보시게 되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로 켰는데 그거나 그거나 한 건가요? 알아서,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아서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이번에 효자손이네요. 제 손이 길어지는 매직, 효자손. 어, 효자손은 어떤 상품일까? 좀, 어, 뭘까요? 제가 효자라는 건가요? 효자인가요?
찡구손상. 찡구들이 찾던 그야말로 가려운 것에 손이 닿을 만한 많은 활동을 해줘서 고마워요. 그리핀 대표님께도 감사의 마음을 담아드리고 싶습니다. 언제라도 곁에 두고 사용하세요.
아, 아, 이건 정말 의미 있는 상이네요. 친구 손상. 아, 친구 손상이 손상되지 않도록 잘 가지고 있어 볼게요. 그리고 대표님한테도 꼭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손거울입니다. 손거울. 너무 반사돼서 눈 아프지 않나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은 다각도로 비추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요 상은 무슨 상이지? 거울에 비친 너를 보면서 어, 아, 제가 그 공연하고 이럴 때 한 번씩 땀이 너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라 이런 걸로 넣어준 건가?
하하버스상. 본인이 잘생긴 거 본인만 모르는 것 같아서 이 상을 드리고 싶고 잘생긴 거 알아달라는 의미에서 상품으로 거울을 주고 싶습니다. 오빠는 잘생기셨어요. 제발 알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부끄러워서 그래요. 부끄러워서. 아니, 그 말 듣고 싶... 감사합니다. 아니, 물론 뭐 잘생겼다는 말 들으면 좋죠. 근데 그게 좀 저한테 그 적응이 좀 잘 안 돼요. 아무튼 아, 감사합니다. 어, 예, 화이팅! 자, 사이다입니다. 아, 아, 이거는 대충 알겠다. 이제 이 패턴을 보니까 우린 무슨 사이다 상 막 이런 거 같은데, 그죠? 그럴 것 같죠? 가보자구.
청량상. 노래하는 목소리가 깨끗하고 시원하게 가사를 표현해서 청량한 느낌을 많이 줬고 증기의 땀 소리가 사이다처럼 청량해서 이 상을 드립니다.
음. 아, 근데 청량상이라는 그 상 이름은 참 마음에 드네요. 어, 뭔가 청룡영화 같기도 하고 청룡열차 같기도 하지만 제 목소리가 청량하다고 말씀해 주시고 요 상을 주신 거잖아요. 가장 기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 자, 이번엔 알이 쉬는 시간입니다. 어, 요, 요 거는 약간 노폐물 빼주는 아이죠? 음, 바빴으니까 좀 쉬어라? 뭐 이런 거겠지? 그죠? 그리고 상!
발바닥 닳게 상. 일 년 내내 발바닥이 불나도록 뛰어다니며 곳곳에서 친구들을 만난 당신, 발에도 휴식 시간이 필요하답니다. 한 해 마무리는 릴렉스하며 휴식을 취해보아요.
진짜 배려 소름 돋는다. 근데 약간 발바닥 닭게상, 그, 저 일본에서 활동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진짜 있을 것 같아요. 발바닥 닭게상, もし 닭게상とかいますか?もし 닭게상, 아, 여기에는 안 계시는 것 같고 닭게상 계실 것 같아가지고, 네, 잘 쉬고 잘 먹고 잘 청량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저는 요게 사실 가장 궁금했거든요. 요 빨간 봉투 안에 뭐가 있을까? 요게 아, 일단 안에 내용물을 봐야 되는 거죠. 제가 볼게요. 어, 여기 뒤에는 레드 펜시라고 적혀 있어요. 오, 사랑해. 사랑해가 적혀 있어요. 이게 뭐야? 아, 아 좋잖아, 너. 저 그, 그, 여러분한테 사랑해 듣는 거 좋아한다 했잖아요. 근데 여기 이렇게 친구들의 사랑의 삼창이 돼 있어요. 혹시,
행복지킴이 상. 목소리와 따뜻한 말들로 좋은 영향을 주고 친구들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가득 안겨준 온유에게 앞으로도 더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이 상을 주고 싶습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저는, 저는 언제든지 준비돼 있어요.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 카메라 보여드릴까요? 보셨어요? 네, 거지롱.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자, 아유, 아유 부끄러워라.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사 찡구 어워드를 진행해봤습니다.